삼백육십칠 기 지정 트랙지 추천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안산-안양 수리산 종주입니다. 설악산을 붉게 물든 단풍이 어느덧 도심지의 산을 붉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어, 벌써 가을의 마지막 절기에 들어섰는데요. 서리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이때가 아무래도 산을 신나게 걷기에는 가장 좋은 시기라고 볼 수 있어요. 어, 활엽수가 많은 산은 붉게 물들고 침엽수가 많은 산은 피톤치드를, 어, 깊게 뿜어냅니다. 어, 그래서 겨울이 되기 전에, 어, 도심지의 산을 즐길 수 있으면서도 그리고 이제 활엽수가 지기 전 마지막 화려함을 뽐내는 이 시기를 그대로 맛볼 수 있는 수리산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하고자 합니다. 어, 해당 코스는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지정지로 계양산을 추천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수리산은 여기 보시면은 난이도 상에 속합니다. 그래서, 어, 풀코스로 도신다면은 십구 킬로미터가 되고, 그리고, 어, 반코스로 도신다면은 십삼 킬로미터가 되는데요. 내가 난이도 상위나 중에 좀 도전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지정 트랙 코스가 계양산 둘레길이에요. 여기는 난이도 하에 속하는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곳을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작은 분당선 사 호선 한대역, 한대 앞역에서 시작을 합니다. 만약에 버스를 타고 오신 분들은 안산터미널 앞에 내리신 다음에, 어, 김홍도 미술관에서 노적봉을 거쳐서 점성공원, 너구리산, 수리산 짝, 수리산까지 찍고 여기서 아, 나 좀 힘들다라고 하시면은, 어, <clears throat> 시계 방향으로 돌아서 초막골 생태공원을 해서 수리산역에서 마치시면 되고요. 어, 좀 일찌감치 시작을 해서, 어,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수안보, 병목안 시민공원, 둘레길로 해서 명학역으로 오시면 거의 도전 트랙급 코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대앞역이나 중앙역에 내리시면 되는데 한대앞역이 조금 더 가깝습니다. 버스로는 안산터미널이고요. 그리고 김홍도 미술관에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예전에 이것과 조금 비슷한 코스를 진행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여기에 이제 상록수역에서 시작을 해서 성태산, 너구리산, 수리산으로 해서 요쪽으로 해가지고 명학역으로 끝나는 코스를 한번 추천드린 적이 있어요. 그것보다 조금 더 긴 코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어, 김홍도 테마길하고도 좀 겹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김홍도 미술관에서 시작을 해서 김홍도 테마길을 찾아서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 어, 저희가 성태산을 전에 추천, 추천드렸던 성태산을 안 건너고 오늘은 노적봉을 건넙니다. 그래서 노적봉을 찍고 내려와서 시계 방향으로 하시, 가시면, 돌아오시면은 여기 큰 생태 도보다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지나오시면 바로입니다. 점성공원까지. 만약에 시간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바로 이런 식으로 넘어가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점성공원으로 해서 팔각정 지나서 너구리산 방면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여기서 난이도 중인 코스는 수리산역에서 마치시고 상인분들은 이렇게 해서 명학역에서 마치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수암봉을 거쳐서 여기 병목안 시민공원까지 가는데 여기서부터는 살짝 올라가시면은 요 등산로 말고요. 어, 둘레길이 조금 이쁘게 조성이 되어 있어요. 최근에 아마 지어진, 어, 조성이 된 것 같은데 그곳을 좀 잘 찾으시면은 명학역까지 편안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워낙 등산로가 좀, 어, 거미줄처럼 많아요. 그래서, 어, 여기를 못 찾더라도 일반적인 등산로로 돌아가시면 되기 때문에, 어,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좀 힘들다 하시면 병목안 시민공원에도 버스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마치신 다음에, 어, 역까지는 버스를 타고, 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총평을 한번 해볼게요. 가을맞이 서부 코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왜냐하면은 단풍철이기 때문에 동쪽으로 가는 것은 워낙 차가 막히기 때문에 서쪽 코스를 한번 추천을 해보았어요. 신나게 걷는 걸 좋아하시면은 이번 코스를 하시면 되고요. 가볍게 걷고 둘레길의 정취를 느끼고 싶으면 계양산 둘레길, 그리고 이 계양산 둘레길로 내려가시면은 도보 십오 분 거리에 계산시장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어, 뭔가 전통시장에서 뭐 뒤풀이 겸 식사 이런 것들을, 어, 한번 느껴보고 싶다면 이 코스도 괜찮습니다. 자, 이 수리산 코스의 장점으로는 신나게 걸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에서 접근성이 뭐 아주 좋다고 볼 수 있는데 나쁘지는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체력 수준에 맞게 코스 중반부 이후에 변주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시기에 숲의 모양이 나쁘지 않, 않습니다. 이 뜻은 여기가 좀 가기가 까다로운 게 뭐가 있냐면 봄에는 미세먼지가 이 지역이 조금 심해요. 그래서 봄에 좀 추천드리기 어렵고요. 물론 초봄에는 여기 뭐 진달래도 피고, 어, 꽃이 만발하기 때문에 좋은데, 어, 일반적으로는 봄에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도심지에서 멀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여름에는 여기가 방제 방역 작업이 조금 모자란 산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벌레가 많아서 여름엔 추천을 안 드리고, 또 겨울에는 요 일부 구간은 나무가 좋은데 대부분의 구간이 활엽수다 보니까 좀 삭막해요. 그렇다 보니까 가장 좋은 계절이 요 시기예요. 그래서 요 시기에 가시면은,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단점으로는 도심부와 아주 멀지가 않고요. 혼자 가면은 특히 여기는 그래도 산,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가 좀 사람이 없어서 무서울 수 있어요. 한, 한두 분이 같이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초반부가 쉽고 후반부가 어렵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이 필요합니다. 이쪽은 흑산이고요. 이쪽은 암산부예요. 여기가 암산부여서 어, 후반부에 이제 페이스 조절을 좀 미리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삼백육십칠 기 지정 트랙지 추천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